네, 안녕하세요. 캠필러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이일이고요. 오늘은 홍성 죽도로 백패킹을 갑니다. 가시죠. 선크림 발라야 돼. 지금 도착해서 표까지 끊고 기다리고 있는데 배 시간이 지금 좀 많이 남았어요. 한 사십 분 정도. 배 시간이 다 돼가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Nice! 홍성 죽도. Nice. 여기 도착하시면 종합 안내도가 있어요. 저희는 오늘 여기 팔 번 야영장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반대로 가야 돼.
Let's go. 와, 이거 대박인데?
용기로 가고 그냥.
아, 야영장 여기 적혀있네.
아, 있네. 여기 잘 돼 있네.
어. 삼백 미터네.
아, 근데 야.
Nice. 아, 눈부셔. 진짜 십 분도 안 돼서 도착했거든요.
야,
여기 이렇게 야영장 매표소라고 적혀있고,
가까워요. 진짜 십 분 걸렸어요.
와, 일단 들어가서 표 끊고 그리고 들어갈게요.
요금이
힐링 제대로인데? 저는 맥주 하나 사서 왔고요. 지금 도착하면 여기 안내도 하나 더 있어요. 그리고 바로 왼쪽에, 우와, 뭐야? 아니 진짜 미쳤네. 여기 왜 이렇게 좋냐?
아, 너무 좋은데?
우와.
이런 거 오실 때는 다 여기가 공짜리라고 하는
오늘 자리는 여기로 잡았어요. 그리고 소나무 밑에라서 그늘이 있어가지고, 와, 오늘 아주 자리치기 딱 좋네. 와, 귀여워!
여기
우와, 뭐야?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아까 그 친구네. 그지?
엄청 먹는다 얘.
와, 제가 이거 도착했는데 가만히 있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일단 가방 내려놓고 맥주 한잔 마실게요.
그치. 바로 가야지. 그냥 깔 거 아는 거지.
여기 앉아서 이렇게 먹는 거죠.
Cheers.
아, 맥주 하나 시원하게 때리고 텐트를 좀 쳐볼게요. 오늘 텐트는 근데 타프에다가 모기장 텐트를 칠 거여서, 아, 너무 좋다. 근데 이거 보세요.
아, 다 먹었다. 이제 타, 텐트?
와,
텐트치기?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이야. 오늘 타프는 힐레베르그 십 엑스피 그리고 이 메쉬 텐트를 타프를 치고 그 위에 치려고 합니다. 근데 좀 그거잖아.
와.
나무 거기 하나 좀 쓸만한 거 있지 않아? 있지 있지? 좀 길딱한 거. 호호호, 있다 있다. 야, 가져와.
야미.
아, 근데 이, 이런 게 훨씬 나은데. 이거임, 바로 이거임. 지금 같이 온 동생이 저를 지금, 지금 신뢰를 못하고 있거든요. <laughs> 나무를 폴대로 활용해서 쓰려고 하거든요. 이거거든.
갑자기 view가 만들어졌어요.
나 이게 맞다고 봐.
갑자기 신뢰가 좀 생기기 시작했어요.
건설이 끝났습니다. 오늘 딱 이렇게 잠을 잘 거고요. 지금 텐트 치고 앉아서 니그적 니그적 하고 놀다가 오다 보니까 또 칼국수집이 또 눈에 보여가지고 안 먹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칼국수 집에 가서 점심 한번 때리고, 때리는데 중요한 게 막걸리를 또 한 잔 먹어야 되거든요.
막걸리, 막걸리, 막걸리.
막걸리를 안 먹을 수가 없어요. 칼국수에 막걸리 한 잔 때리고. 와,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엄청 크네.
감사합니다.
이야,
해물이 그냥.
철길. 진심다리 평생 이렇게 살고 싶다. 안 먹을 수가 없잖아, 솔직히.
아씨. 아, 욕할 뻔했다. 아,
아, 씨. 와.
이따 많이 먹어야겠다.
아. 와, 아주 배 터지게 먹고요. 여기 횟집이 있어가지고 예약을 좀 해놓고 이제 다시 저희 수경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밥 먹고 돌아가는 길에 트레킹 길이 있어가지고 그 길로 걷고 있는데 여기 <laughs> 담양이 아니냐는 거야. <laughs> 나이스합니다. 나이스. 오늘 진짜 모든 게 다 나이스합니다. 같이 온 동생이랑 계속 뭐가 좋은지 모르겠는데 계속 좋다고 하고 있거든요. 이 캠핑장에 족구장이 하나 있어요. 족구장이 있는데 일 대일 족구 한 판 하자 그래가지고 야, 아이스 내기 하자. 상대를 해줘야 되는지도 좀 의문이긴 한데, 하, 이거를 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 아이씨.
끝났죠? 갑시다. 아이스크림 먹으러. 아니, 우리 공용 카드를 주네. <laughs> 그러니까 까불 사람한테 까불어야지. 우선은 아이스크림 여기다 넣는다. 골드라벨 넣는다. 그럼 이게 녹으면서 맛이 변하겠죠? 그죠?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아, 행복하다.
<laughs>
양주에 메로나를 넣었고요. <laughs> 아,
덜 녹았나? 그거 있지? 그거 그 뭐냐? 워터저그? <laughs> 아닌데 그거 이거 아이스박스에 있는 거 그거 뭐냐?
토닉워터?
토닉워터 토닉워터 좀 줘봐.
결국 토닉워터가 필요한 거잖아.
<laughs> 아, 토닉워터 줘봐.
비주얼이 괜찮다는데요? 아, 진짜.
나 믿고 먹어봐. 진짜 먹어봐. 뭔 맛이야 이거.
양주에 메로나 넣은 토닉워터 넣은 맛. 그냥 그거예요.
낭만이지. 이제는 뭐 억지로 뭐를 하려고 하는 것보다 그냥 좀 앉아서 쉬겠습니다. 그냥 이 앞에 바다 보면서 술도 홀 좀 홀짝홀짝 먹으면서 같이 이야기도 좀 나누다가. 지금 몇 시야? 열두 시 사십육 분? 이거 어때? 지금 물 들어오니까 수영을 해. 샤워를 때려. 낮잠을 자. 일어나. 그럼 술이 다 깰 거 아니야. 회를 받아와. 어떤데? 고민하지 마.
고민하는 게 아니라 타이밍에 지금 뛰어 들어가야
<laughs> 가자.
가자!
물놀이 한번 때리고 왔거든요. 물놀이를 했으면 이제 또 국룰이 하나 있잖아요. 그죠? 라면 먹어야 되잖아. 라면 바로 끓여야 되잖아. 지금 막걸리랑 라면 사왔거든요. 그리고 지금 바로 이제 라면 끓일 거고. 이게 홍주 막걸리라고 여기 죽도에서 파는 막걸리인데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보니까 막걸리를 이렇게 따라 드시질 않더라고요. 바로 그냥 이걸로 드시던데.
이게 막걸리 안 터지게 하는 방법.
잘 먹겠습니다.
꿀맛?
어, 미쳤는데? 라면 안 먹으면 국룰이 아니지.
음, 음.
<laughs>
<laughs>
이거 훅 갈 것 같은데?
저희는 이렇게, 저희는 이렇게. 아, 라면. 음.
와, 낮잠 아주 그냥 시원하게 때리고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사십칠 분인데 회 받으러 갈게요. 하, 회를 받아왔거든요. 네, 갔다 오는 사이에 또 땀이 많이 나가지고 수영을 좀 한번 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아까는 좀 물이 많이 빠졌었는데 지금 이제 만조여서 물 한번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지금 해가 이제 질 시간이 돼가지고 일몰 찍으러 가고 있어요. 우와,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이렇게 또 이런 게 있어. 아까 보셨겠지만 어마어마하게 일몰이 져가지고 와 진짜 어, 울 뻔했어요. 일몰 찍고 이제 내려가서 아까 사온 회를 좀 먹어보겠습니다. 가시죠. 저녁 되니까 여기가 더 멋있어지는 것 같아요. 저녁밥을 준비 좀 해볼게요.
레고.
아까 사온 회인데 이게 막 썰어가지고 양이 적어 보이는데 사장님이 엄청 많대요. 저녁밥 일 차전으로는 일단 회를 좀 먹어볼게요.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어때? 미쳐라?
응, 빨리 먹어.
미쳐? 빨리 먹어.
응, 진짜 빨리 먹어. 와, 근데 너무 쫄깃쫄깃하다. 야, 씨.
아, 회가 어떻게 이렇게.
너무 쫄깃쫄깃해.
와.
음.
아니 뭐 맛없는 게 없냐. 아, 짜증나네.
<laughs>
아씨. 아, 뭐 하나 흠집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모든 게 완벽해.
아, 소개가 많이 늦었네요. 제 아는 동생이고요. 그리고 지금 후니다라는 유튜브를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어.
저도 쪼바리긴 한데 같은 쪼바리끼리 한번 뭉쳐봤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
네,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 후니다님 많이 또 찾아주시고 남 소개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음. 아, 근데 양이 적은 건 아니다 진짜. 먹다 보니까 진짜.
어, 사만 페이 치고 적은 건 아니다. 아, 진짜 작은 줄 알았다. 아, 왜냐면 횟집 가면 밑에 그거 깔잖아.
아.
그래서 이게 좀 up돼 있어갖고
근데 사장님도 이게 적어 보이지만서도 먹다 보면 많아요.
회를 거의 다 먹어가지고 매운탕을 좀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으차차차.
아, 이게 맞잖아.
씨. 미쳤다 이거 진짜.
내가 먹어보겠잖아. 지금 또 손님이 한 분 오셔가지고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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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완성.
맞죠?
어, 몸이 삐졌어? 어겨, 어겨, 어겨.
매운탕에다가 라면까지 다 먹었고 일 차전 좀 정리 한번 하고요. 두 번째로는 번데기랑 골뱅이 좀 사왔거든요. 오늘은 늦은 밤까지 좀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번데기 골뱅이 준비되면 다시 카메라 켤게요. 저 앞에 또 달이 기가 막히게 떴어요. 진짜 오늘은 아쉬울 거 없이 놀고 있고 일몰 지금 오르고 있는 달, 하, 진짜 너무 좋습니다. 뭐 하나 빠질 게 없네요 오늘. 한번
이거지. 아, 콩나물
받아보라.
어딨지?
정리를 다 끝냈어요. 정리 다 끝내고 이제 자려고 합니다. 푹 자고요. 내일 아침에 뵐게요. 아, 굿모닝입니다. 너무 잘 잤어요. 너무 잘 잤어요. 아침에는 뭐 별로 하는 거 없이 그냥 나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녁에 그렇게 막 춥지도 않았고 덥지도 않았어요. 잠자기 딱 좋았고 바닷가 쪽이라 그런가 바람도 살살 불어줘서 진짜 잘 잤어요. 그러면은 이제 나갈 준비를 좀 해보겠습니다. 짐도 다 쌌고 지금 시간이 아홉 시인데 아홉 시 삼십 분 배로 나갈 거예요. 타러 가시죠. 네, 저는 지금 이제 선착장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다행히 날씨가 좋아서 배는 뜰 것 같고요. 그리고 어제보다 날씨가 약간 살짝 우중충해요. 그래서 어제 날씨가 가장 베스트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만 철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